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사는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제가 생각하기에 저처럼 어이없는 일을 겪으신 분들은 아마 없지 않을까 생각되어 이렇게 사연 보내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을 저는 겪었거든요. 저에게는 한 살 어린 여동생이 있습니다. 어릴 때는 많이 투닥거려서 사이가 좋진 않았지만 대학을 가고 같은 전공을 하게 되면서 급격히 친해지게 되었고 나중에는 직업도 비슷하게 가지게 되었죠. 저는 필라테스 강사인데 필라테스라는 일을 하다가 보면 꼭 젊은 여성이나 다이어트 목적으로 운동을 하시는 분들 외에 건강을 찾고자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희 신랑이 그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필라테스는 대부분 여성 회원님들이 많아서 그룹으로 수업을 하기도 하고 1대1로 개인 레슨을 하기도 하는데 남성 회원분들이 오실 경우 불편해하실 다른 회원들을 생각해서 1대1 수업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마침 신랑이 퇴근이 늦어서 다소 늦은 시간인 저녁 9시 30분 수업을 듣고 있었어요. 신랑은 정형외과 의사인데 환자들 몸을 치료하느라 정작 본인의 몸은 비대칭하고 round shoulder에 거북목까지 몸이 바르지 못하니 몸의 피로도가 높아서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밸런스를 잡은 운동을 위주로 수업을 했는데 신랑이 몸 상태가 워낙 불균형하다 보니 운동하는 걸 힘들어해서 제가 옆에서 지지도 많이 해주고 도와줬습니다. 그렇게 운동을 하고 6개월이 지나자 자세가 바르니 몸이 한결 나은 것 같다며 저에게 고맙다고 밥을 한 끼 대접하고 싶다고 했어요. 사실 운동을 올 때 빈손으로 온 적은 없는 사람이에요. 늘 쿠키나 커피, 그리고 간단한 간식으로 먹을 만한 샌드위치까지. 어느 정도 그 사람이 저에게 마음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고 그렇게 저희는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년쯤 지났을 무렵 신랑을 동생에게 먼저 소개를 시켜줬는데 두 사람이 아는 사람인 것처럼 계속 서로 쳐다보더라고요. 언니, 언니 남자친구 왜 이렇게 아는 사람 같지? 응? 그럴 리가. 우리보다 나이도 많은데. 그러니까 만났을 리가 없는데. 혹시 건너 동네 정형외과 간 적 있어? 어? 아, 나 몇 년 전에 인대 늘어나서 다닌 적 있지. 근데 거긴 왜? 거기 의사쌤이야. 알고 보니 제 동생이 신랑 병원에서 진료를 본 적 있더라고요. 신기한 인연이라 생각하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신랑이 제 동생이 유난히도 키가 커서 기억이 난다며 그 이후로 또 인대가 늘어나진 않았냐며 화기애애하게 자리를 마무리하고 돌아갔습니다. 동생도 제 남자친구가 자상하고 괜찮은 사람인 것 같다고 하면서 잘해보라고 했고요. 그리고 반년 정도 지났을 무렵에 저희는 결혼을 했습니다.
술을 좋아하는 저희 신랑과 동생 덕분에 저는 팔자에도 없는 술자리를 많이 다녔는데 술은 잘 못 먹지만 신랑과 동생이 친한 모습을 보고 기분이 좋기도 하고 동생이 결혼해서 제부가 생겨도 이렇게 종종 함께 잘 지내고 놀면 좋겠다는 바보 같은 생각을 했어요. 저희가 결혼하고 1년 정도 지났을 무렵 제 여동생에게도 남자친구가 생기게 되었고 저희는 종종 만나서 밥을 먹거나 놀러를 함께 다녔는데 그럴 때마다 신랑은 제 동생 남자친구가 괜찮은 사람이 아닌 것 같다고 하면서 불안해하곤 했습니다. 제 동생과 많이 친하기도 하고 함께 지낸 시간이 있다 보니 걱정을 하는 그 사람의 마음이 고맙기도 했고 남자는 남자가 잘 본다는 옛말을 믿고 남자친구가 별로인 것 같다며 동생과 남자친구 사이를 반대한 적도 있었어요. 처제, 정말 처제를 내 여동생처럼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술 먹고 그렇게 자는 사람들이 얼마나 위험한 줄 알아? 술 먹고 난리 안 치고 잠만 자면 그나마 괜찮은 술버릇 아닌가요? 여자들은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남자들 사이에서는 아주 위험한 술버릇이야. 그렇게 잠들어 놓고 기억 안 난다 몰랐다 하면 그만이니까. 휴대폰 끄고 다른 여자들이랑 놀 수도 있고. 그렇게까지는 생각 안 해봤는데. 그리고 지난번 여행 가서도 설거지를 왜 처제가 해? 그런 거는 연애할 때부터 남자가 해야 나중에 결혼해서도 집안일을 잘 도와주는 거야. 내가 보기엔 그 남자 영 별론 것 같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이간질 아닌 이간질을 해서 남자친구와 헤어진 것도 몇 번이나 돼요. 처음에는 이런 저희 신랑의 모습에 불편해하던 동생도 어느샌가부터 연애를 안 하더군요. 그렇게 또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저는 이제 슬슬 아이를 갖고 싶었습니다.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신랑에게 2세 계획을 이야기했는데 반응이 별로였습니다. 신랑은 현재의 생활에 너무 만족하기 때문에 아직은 아이 생각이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남편은 관계를 거부하기 시작하더군요. 그러면서도 처제랑 노는 게 너무 즐겁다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저희 집에서 술을 먹거나 야식을 시켜 먹으며 놀았는데 하루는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일찍 방에 들어가서 쉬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밖에서 TV 소리나 말소리가 많이 들렸고 그 소리를 들으면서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얼마나 잤는지 모를 정도의 늦은 시간이 되었는데 밖에서 소곤대는 말소리가 들렸고 휴대폰을 보니 시간이 새벽 2시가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한숨 푹 자고 나니 몸 상태도 괜찮아진 것 같아서 라면이라도 끓여줄까 하고 거실로 나가려고 하는데 찰칵하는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동생이 집에 오면 남는 방에서 자주 자고 갔기 때문에 마침 술자리가 끝났나 보다 싶어서 그냥 침대에 누워서 휴대폰만 보고 있었는데 방으로 들어와야 할 신랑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조용히 거실로 나가보니 신랑은 온데간데 없고 동생 혼자 있어야 할 방에서 또 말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정말 이러는 거 너무 스릴 넘친다. 우리는 왜 돌아서 만난 걸까? 그러니까 오빠 이러려고 나 그동안 다른 남자 못 만나게 한 거지? 당연한 거지. 근데 왜 하필 와이프가 니네 언니인 거냐? 이혼도 못하게. 매일 오빠랑 이렇게 붙어있고 싶다. 다음번에 병원 낼 때 다른 지역으로 확 가버릴까? 주말 부부하게. 너도 따라오면 되잖아. 일 안 해도 돼. 집에만 딱 있어. 그러다 언니가 일 그만두고 따라가면 어쩌려고. 걔는 일하는 게 제일 좋은 앤데 따라올 리가 없지. 좀 전에 했는데 또 하고 싶다. 아, 그리고 언니랑은 절대 하면 안 돼. 제 귀를 의심하고 또 의심해봤지만 둘 다 너무나 제가 잘 아는 목소리. 신랑과 제 동생의 대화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들리는 삐걱대는 소리를 마지막으로 저는 조용히 방으로 들어왔고 그렇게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던 것 같습니다. 신랑은 그리고 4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에 제 방으로 돌아왔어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동생이 북엇국을 끓이고 있고 제가 나가니 제가 늘 좋아하던 그 미소로 어제 형부랑 술을 너무 많이 먹었다면서 해장도 하고 제 컨디션도 안 좋으니 국물 먹으면 훨씬 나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서 밥을 먹고 있는 모습을 보는데 그 순간 모든 정이 뚝 하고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소름이 끼치고 그 둘을 보니 점점 토기가 치밀어 올랐어요. 어제 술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마셔서 몇 시까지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나. 처제랑 여보랑 집에서 술 마시면 편해서 그런지 자꾸 과음을 하네. 집이라 그런가 보네. 어제 내 동생은 어디서 잔 거야? 아침부터 국 끓이고 있던데. 글쎄, 방에서 자거나 거실에서 자지 않았을까? 처제가 술을 너무 잘 마셔서 내가 먼저 자러 갔거든. 신랑은 제가 어제 일을 들었다고는 생각도 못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괘씸한데 증거가 없어서 선뜻 이혼을 말하기도 힘들었기 때문에 저는 증거를 확보해야 한다는 생각을 했고 그 증거를 잡기 위해 덫을 쳤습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저희 집에서 술을 먹었는데 제가 술이 떨어졌으니 근처 마트에 간다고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신랑에게 전화해서 마트에 가는 길에 엄청 친했던 친구를 우연히 만나서 카페에서 이야기 좀 하고 가겠다고 했어요. 두세 시간 걸릴 테니 먹고 있으면 사서 가겠다고요. 신랑은 알겠다며 전화를 끊었고 저는 동네 카페에서 휴대폰으로 집에 설치해둔 카메라를 보고 있었습니다.
카메라를 거실과 동생이 자주 자던 방에만 설치를 해서 그 외의 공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다면 증거를 확보하기 어려웠을 텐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나가자마자 거실에서 서로 입을 부비고 주물럭거리면서 애정행각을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도 계속 저한테 무슨 연락이라도 올까봐 휴대폰을 곁눈질로 보던 신랑이 얼마나 가증스럽던지. 그렇게 몇 분을 거실에서 물고 빨고 하다가 다행인 건지 동생의 방으로 가서 관계를 했고 저는 그 모습을 모두 녹화를 했습니다. 열심히 관계를 맺고 있을 때 신랑에게 이제 올라가는 중, 다행히 근처에 산다고 해서 금방 헤어졌어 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그 문자를 보고 후다닥 바지를 치켜세우고 환기를 하는 두 명의 모습이 정말 꼴같지 않더군요. 그렇게 집으로 돌아오니 둘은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술상을 펴두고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속으로 비웃음이 새어나오는 걸 간신히 참고 저는 다음날 변호사를 찾아가 이혼소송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혼이야 이혼이고 전 꼭 이 두 년놈들에게 쪽팔림을 알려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별 고민 없이 바로 시댁 카톡방과 저희 가족 카톡방에 그 둘의 생생한 짓거리들이 들어있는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전 호텔 하나를 잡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냈어요. 물론 전화기는 꺼두었죠. 난리 날 게 뻔한데 제 휴식을 방해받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그렇게 시간이 지난 후에 폰을 켜보니 신랑에게는 미안하다고 동영상 좀 지워달라는 문자가 와 있었고 동생도 뭐에 씌었던 것 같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지금 이 문제가 둘이 미안하다고 하고 사과하면 해결되는 그런 문제는 아니잖아요. 각 집안에서 난리가 한 번씩 나긴 했는지 그 두 년놈들의 꼴이 말이 아니긴 하더군요. 친정 엄마가 절 찾고 얼굴을 보시더니 엉엉 우시면서 제가 영영 세상을 떠나버린 줄 아셨다고 하시는데 제가 이런 천벌받을 짓을 하고도 잘 살고 있는 저 둘도 있는데 제가 왜 죽냐며 그렇게 위로했습니다. 전 용서는 없었고 동생에 대해서도 숨겨줄 생각도 추호도 없었습니다. 전 이혼을 했고 위자료 및 그 동영상을 다른 곳에 올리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시댁에서 꽤나 많은 위자료를 받아냈습니다. 혼자 살 건데 돈이 제일 필요할 것 같아서요. 그리고 동생에 대해서도 소문이 나도 전혀 해명하지 않거나 감싸주지 않았습니다. 아주 희대의 땡년이 되던 말던 전 철저하게 쓰레기로 만들고 싶었으니까요. 이혼을 하고 나서 제가 아름아름 소문을 내서 그런지 어느새 지역 맘카페에 신랑 병원에 대한 이야기가 올라오기 시작하더군요.
그런데 그 글 중에 하나를 보니 저희 부부를 법원에서 본 분도 계셨는지 워낙 유명 인사가 된 저희다 보니 이렇게 맘카페 게시글까지 나오게 되고 저도 참 신기하더라고요. 여튼 그분이 정형외과 진료를 보러 가서 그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남편이 이 병원 정형외과 의사인 것까지 알려지면서 병원 문까지 닫게 되더군요. 맘카페 입김이 세긴 센가 봐요. 거기다가 제 동생은 임신까지 했나 보더라고요. 참 기가 찰 일이죠. 저희 친정에서도 동생을 완전 내친 터라 둘이 지지고 볶고 살든 말든 이제 완전히 잊고 살아보려고 합니다. 전 받은 위자료 덕에 금전적으로 쪼들리지 않아서인지 참 마음이 가볍습니다. 오물에서 한바탕 신나게 구르다 나왔으니 이젠 깨끗한 곳에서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 상식이 통하는 곳에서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사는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